시흥시가 대대적인 조직 개편에 나섭니다. 이번 조직 개편은 문화체육관광국을 신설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내년에 문을 여는 시흥아트센터와 시화호, 거북섬 등 지역의 관광사업과 관련해서 전문성을 보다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흥시가 내놓은 이번 조직 개편의 핵심은 문화체육관광국의 신설입니다. 지금까지 경제국에서 관리하던 문화관광체육 분야를 새롭게 신설된 문화체육관광국으로 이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문화체육관광국은 문화예술과와 관광과, 체육진흥과, 시흥아트센터 운영과 등 네 개 과로 운영되며 문화관광도시 시흥 조성을 위한 전문성을 강화합니다. 특히 내년 하반기 개관하는 시흥아트센터를 중심으로 시민들에게 다양한 문화예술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는 데 힘을 쏟겠다는 계획입니다.
예, 시흥아트센터 운영과에서는 시흥아트센터를 운영을 통해서 어, 공연을 기획하고 또 전시도 하면서 또 이게 단순하게 예술인 분야에 한정하지 않고 시민들에게도 대관도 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운영을 해서 시민들이 불편함이 없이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현지구와 은계지구 등 대규모 신도시 개발에 따른 시민 맞춤형 공원 조성 수요에 대응한 공원 녹지국도 신설됩니다. 공원 녹지국은 공원 조성과를 비롯해 공원관리과, 녹지과, 생태하천과 등 네 개 과로 운영되며 공원 녹지 조성과 산림, 하천 등의 관리 업무를 맡게 됩니다. 또 수도시설과를 신설해 시흥시 전역에서 추진되는 도시개발 사업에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도로의 교체에 대한 수요도 있고요. 또 거모지구, 하중지구, 어, 시흥 광명지구가 개발됨에 있어서 어, 체계적으로 잘 상수관이 깔릴 수 있도록 시에서 대비할 계획입니다.
이번 조직 개편으로 시흥시의 공무원 정원은 천구백사 명으로 올해보다 서른여덟 명 늘어납니다. 개편안은 이달 열리는 시의회에 제출돼 내년 일월 중 시행될 예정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